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HLB 전저점 무너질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전저점이 무너지면은 다시 한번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때도 속지 말자고 그랬고, 이때도 속지 말자고 그랬고, 이때도 속지 말자고 제가 그랬습니다. 영상을 찾아보시면 되겠지만은, 근데 영상을 올릴 때마다 특이한 점이 구독자가 늘어요. 분명히 HLB 주주분일 텐데 구독자가 늘어납니다. 그 즉슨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고 이 영상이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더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요. 결론적으로 전저점이 무너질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일단 추세 자체는 완전히 무너졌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 반등된 부분은 여기 보시는 장대 양봉 세웠던 거, 이 시가죠. 갭 상승된 시가 여기 지켜졌습니다. 여기 지켜졌고 오늘 윗꼬리 세웠는데 이 윗꼬리 자체가 이제 거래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건 가짜다 생각이 들고요. 반등을 주게 되면은 이 양봉의 중심선 34,000 한 300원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반등을 줄 수 있으나 그 이후에는 추가적인 하락을 면치 못할 것이다 라는 생각입니다. 물론 이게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HLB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주주분들에게는 불리하게 작용할 것이다. 앞으로 전환사채가 또 언제 발행할지 두려움에 들 것이고, 신주인수권 부사채가 언제 발행할지 두려움에 들 것이다. 또 언제 또 유증을 할지 두려움에 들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유증을 했던 그런 기간들을 보게 되면은 돈이 이제 거의 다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어떤 신규 사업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하는 겁니다. 왜냐면은 회사 자금을 운영해야 되는데 돈이 없죠. 회사는 돈을 벌지 못하고. 근데 제가 단 한 번도 이 HLB에 대해서 긍정적인 내용들을 말씀드린 적이 없어요. 2020년도 때도 그렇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그 매도의 합리적인 평균가 42,000원 정도, 이 정도를 말씀을 드렸고, 그 부분에서 지금 계속해서 수렴을 가고 있습니다. 이 수렴의 끝은 어딘가를 봤을 때 궁극적으로는 이 수렴의 끝은 하향 이탈입니다. 왜냐면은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이게 지금 주봉인데 주식수는 늘어가고 있죠. 그런데 고점은 떨어지고 있죠. 거래량은 줄고 있어요. 오히려.
이게 뭐 이제 일봉이면 모르겠지만은 이 주봉상으로 이렇게 수렴을 하고 있다. 이것은 곧 하향 이탈을 의미한다라는 얘기이고, 물론 이제 뭐 NDA 신청을 해가지고 보완도 하고 그렇겠지만은 그 시간은 너무나도 깁니다. 그 앞으로의 몇 년 동안에 이 HLB가 과연 어떤 자금을 가지고 버틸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점을 던지고 싶고요. 그리고 그렇게 대박이 났고 상한가 점상을 가고 뭐 사면상 갈 것이다 라고 하는 여러 매체들과 영상들 다 믿지 마시고 본인의 판단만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화면 보시게 되면 대차거래도 보시면요, 대차거래가 끝을 모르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시면은 이 대차거래 1,500만 주죠. 그렇죠? 대차거래가 1,500만 주입니다. 근데 이 HLB 보시면은 최대 주주가 1,500만 주가 안 돼요. 이길 수 있습니까? 최대 주주보다 더 많이 갖고 있는 대차 이길 수 있습니까? 이런 거 저 처음 봅니다. 물론 제가 강조드리는 것이 최소 30%는 넘겨야 된다라는 그런 제 개인적인 뭐 철학이 있지만은 이거는 해도 해도 좀 너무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앞으로 더욱 공매도에 휘둘릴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최대 주주 그렇게 좋고 그렇게 좋은 약이고 그렇게 성공할 것이면은 골마 터진 거를 짜내고 그리고 재무 구조를 개편하고 재편하고 해야 되는데 이 유증한 거 갖다가 이상한 데 투자하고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재무제표는 악조건 속에서 유지가 되고 있고 엉뚱한 반도체 회사 인수하고 뭐 이런 것들이 과연 이 현재 주주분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지 불보듯 뻔히 알면서도 기존 주주분들도 넉넉히 있고 그리고 뭐 연대도 없고 뭐 이런 것들이 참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앞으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주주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썩 좋은 상황은 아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이 영상이 1000명이 보면 1%라도 제 영상에 대해서 진실성을 좀 믿고 그리고 지속 가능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좀 이 영상이 인도했다면 저는 그것으로 다행이라 생각을 합니다. 뭐 계속해서 똑같은 이야기 하지만은 이 전저점이 무너지면은 이거는 또 답이 없습니다. 새로운 세상으로 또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무중도하고 유중도하고 이렇게 주식수가 늘어난 상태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안 나오는 것도 문제가 있을 뿐더러 계속해서 그 이슈가 나오고 뉴스가 나왔던 그 시점이 그 각 구간만의 고점을 이렇게 형성하는 것들을 보면은 사실은 매도의 찬스지 매수의 찬스가 아니다라는 것을 또 한번 여실히 증명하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